결혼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결혼하면서 이제 그 사람이 아버지같이 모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아버지같이. 그래서 내가 1,750만 원이라는 그 어음을 우리 남편이 갚아준다고 그 사람 거를 대신.
음. 어. 음.
근데 내 결혼식 날 우리 남편하고 그 사람하고 종로에다 넣은 거야. 그 어음을 안 갚은다고.
결혼식 날.
결혼식 날.
어머나.
그래서 뭐 신문사에서 오고 다 왔잖아, 난리였잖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두 번 했어요.
어.
그러니까 다시 또 왜냐하면 이제 그날은 못 하니까. 이제 돈을 띠켰잖아요. 다 띠키고 공장도 띠키고 거기다 땅을 또 22,000평 신림동 땅까지 뺏겨서 그 재판을 18년을 했어요, 우리 남편이.
음.
그런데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더 적극적으로 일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는 내가 탤런트 배우는 직업이다. 이러고 그때 내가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했죠.
음.
근데 그 당시 어.
생활 전선으로 거의 뛰어드신 건데. 네.
그 당시 1,750만 원이면
어마어마 집을요 100만 원이면 샀어요.
에? 집을 100만 원 100만 원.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 돈을
18채 정도.
우와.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가지고 있는 걸 거기다 다 넣은 거죠.
어머, 어머.
그래서
아이고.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남편이 받을 복이 있었고 나랑 결혼하면서 저렇게 됐구나 싶어서 아, 나한테 일할 복을 줬고 우리 남편이 받을 복이 있으니까 난 열심히 일하자.
아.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통장 있고 뭐고 다 우리 남편 줬어요.
아.
나는 이제 내가 받아 쓰고.
음.
그러니까 사람이 또 성격이 변해요.
음.
집이 없어요. 다 집까지 다 해서 이제 그걸 갚아야 되니까. 우리 엄마한테도 말 못하고. 왜냐면 내가 좋아서 했으니까.
어.
야, 나만 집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팍 들면서
어.
무슨 용기가 생기는지 200만 원이 있었어, 내가.
어.
뒷돈이.
그걸 들고 구반포, 처음으로 이제 진 거야, 구반포를. 그게 250만 원이 돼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거기 가가지고 그때가 내가 25인데 24, 5이었구나.
아.
근데 무슨 용기인지 여기 사장실이 어디예요? 그랬어요. 가르쳐 주더라고요. 내가 200만 원밖에 없는데 50은 내가 1년 안에 갚을게 저 좀 주세요. 그래서 42평을 제가 4층을 날 주더라고요.
우와.
어머.
이야.
그런데 이 250만 원에 샀는데 7개월 만에 800만 원이 됐어요.
어머.
어.
우와.
그때 용기가 생기더라고.
어.
그러면서 내가요, 날도 모르게 활발하게 이 자동차 하나 얻은 거 가지고 테레비, 영화 안 하는 날은 글로만 다니는 거야. 집 보러 다니고 아파트 보러 다니고.
음. 어.
근데 엄마한테도 말 안 하고 친정에도 못 갔어요.
어.
엄마 미안해. 내가 못 가서 그러면 괜찮다. 엄마 생일날 못 가면 어떻게 했니? 네가 일하는 날이 내 생일이다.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라. 그러지 엄마가 왜 안 왔냐 이런 말도 안 했어요. 친정에도 못 갔어요 내가. 그 정도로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제 뭐든지 급해지는 거야.
아.
아유, 네.